네, 안녕하세요. 복숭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수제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것인데 여기 여기 다쳐가지고 덜렁덜렁 밴드가 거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오늘 수제 액체괴물 만들 것 예시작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액체괴물인데 통에서도 깨끗하게 잘 띄어지고 바닥 풍선도 크게 잘 되는데 카메라랑 책상이 작아가지고 그렇게 크게는 못해요. 제가 영상을 잘 그렇게 실력 있게는 못 찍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액괴 영상으로 유명하신 분들은 되게 잘 찍으시더라고요. 잡담 죄송하고 일단은 이 액괴는 손에도 안 묻고 되게 잘 흘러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끔씩은 묻긴 묻어요. 준비물이 조금 많긴 한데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 네, 우선 준비물은 핸드크림 아무거나 상관없고요. 아이클레이, 섞을통, 알로에 soothing 젤, 소다, 수제 액체괴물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공사물, 섞을통입니다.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섞을통에다가 아이클레이를 조금만 좀 넣어주, 만들 만, 만드실 만큼만 넣어주시고 물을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클레이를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않고 바로 노, 완전히 물에 녹여주세요. 네, 그렇게 물에 다 아이클레이를 녹여주고 나시면 이렇게 되실 거예요. 이게 좀 걸쭉하게 딸려온다 그래야 되나? 네, 저는 아무튼 이렇게 됐어요. 농도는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되고 벽에서도 잘 떼어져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수제 액체괴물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딱딱하게 완성이 되니까 조금만 넣어줘 보도록 할게요. 한 번에 다 넣으시면은 이상하게 됩니다. 조금씩 봐가면서 넣어주셔야 돼요. 저는 뭉치긴 뭉쳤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붕사물이라는 것을 몇 방울만 넣어주시면 돼요. 제가 너무 영상 지루하게 찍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영상 찍는데 소질이 없어가지고. 네, 붕사물을 넣고 계속 섞일 때까지 섞어줍니다. 뭉칠 때까지. 저는 이렇게 되었는데 촉촉하게 하기 위해서 알로에 soothing 젤이라는 것을 넣어줍니다. 알로에 soothing 젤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물이 되니까 이 정도? 네, 저는 이 정도 넣어주고요. 섞어줍니다. 네, 섞어주시면은 이렇게 되실 텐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소다 있잖아요. 그거를 넣어주세요. 소다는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안 되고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줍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큰 변화는 없을 텐데 여기다가 핸드크림을 넣어줄 거예요. 여기가 터졌어서 목소리 이상하다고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조금만 넣어주세요, 핸드크림을. 그렇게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으세요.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네, 섞어주세요, 이거를. 섞어주시면 이렇게 되실 거예요. 이제 촉촉하고 느낌이 되게 좋게 됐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 말씀드리진 않았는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대량으로 만들었잖아요. 아까 예시작. 이런 같은 방법으로 계속 만드시고 석, 계속 이렇게, 이렇게 만드신 방법으로 완성된 액괴를 섞어주시면 되게 좋은 액괴가 돼요. 예시작처럼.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 계속 만드셔서 합쳐주시면은 되게 좋게 되니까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영상 너무 길게 찍었어요. 출처는 저일 것 같고요. 제가 개발을 했는데 제가 유튜브 검색창에 쳐보니까 이런 방법으로 만드시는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출처일 것 같고요. 아니라면 댓글에도 남겨주세요. 네, 이상으로 수제 수박맛 아이스크림 액체 괴물 만들기 영상의